오늘은 고체연료랑 뭐 고체연료라고 부르기도 하고 젤연료라고 부르기도 하는 요 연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보통 공사 현장이나 이제 겨울철에, 혹한 겨울철에 이제 공사 현장이나 뭐 하우스, 뭐 공간을 데워야 될 상황이면 보통 많이 쓰시거든요. 뭐 전기가 없거나 그런 게 필요 없는 이제 간단하게 데울 수 있는 공간에는 보통 요거를 많이 사용하세요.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손님들한테 보여드리는 걸로 요거를 까서 보여드리는데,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깔은 이렇고요. 요게 점도가 어느 정도 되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니요, 여기로 와서 찍어주세요. 이게 푸딩이라고 생각하시면 속 편하실 거예요. 좀 묽은 푸딩.
이래서 이게 만약에 쓰러져도 이제 불이 잘 안 번진다 이거죠.
그렇죠. 이제 잘 안 퍼지기도 안 퍼지고,
되게 되직하네.
네, 되직하죠. 되직은 사투리인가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이걸 이제 불을 붙이게 되면 이제 금방 열이 올라옵니다.
<laughs>
저희가 왜 저녁에 지금 찍냐면 본의 아니게 저녁에 찍게 됐는데 다행히 불이 잘 보여서 보시기에 편하실 거예요. 위에서 좀 잠깐만 찍어주세요.
네.
이거는 뭐 이렇게 붙여놓고 좀 있어야 확 타오르는 게 아니고 붙이면 붙습니다. 이렇게 확 타고 붙습니다.
오, 오, 뜨거.
네.
와, 이제 잘 보이네.
이제 이렇게 돼서 조금 더 지나면 불이 조금 더 커질 거예요. 아, 이거를 영상으로 담을 수 있으면 좋은데 엄청 따뜻하거든요.
아, 뜨거.
점점 커지죠.
예.
이렇게 해서 커집니다. 불 높여서 잘 보이겠네요.
뜨거.
보통 연소를 이제 이렇게 켜놓고 감아뒀을 때를 가정했을 시에 한 8시간 정도가 보통은 이제 사용이 가능하세요. 이렇게 보통 리터 제품으로 보통 많이들 알고 계신데 17리터, 뭐 18리터, 뭐 그 다음에는 제가 리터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12시간 사용 정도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12시간 사용은 요거보다 좀 더 점도가 강합니다. 그래서 오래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아, 리터는 똑같되 이제 점도가, 예.
네, 점도를, 왜냐면 이게 8시간인데 12시간 용으로 똑같이 만들려면 이만해져야 되거든요. 그렇게는 못하니까 점도를 좀 성분을 바꿔서 그렇게 사용을 하시는 거거든요. 이렇게 불이 붙는데 얘가 현장에서도 많이 간편하게 사용하시는 게, 오늘 현장에서 별로 안 추워서 한 반만 틀었다 이러면 불 꺼집니다.
오호.
이렇게 덮어놓고 있으면은 아예 불이 꺼지기 때문에 그래서 현장에서 많이 사용을 하세요. 보통 아니면 이제 농업하시는 분들이 하우스에 뭐 작물이 언다 그러면 물론 비닐 근처에서 키시면 안 되겠지만 중간에서 틀어놓고 있으면은 온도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 정도로 뚜껑을 덮어놓고 있으면 이거 불을 한참 동안 나눠야 꺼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되면 이제 불이 꺼지죠.
음.
요렇게 사용을 하시는 제품이에요. 넘어뜨려도 이제 아까처럼 이렇게 되직하기 때문에 불이 잘 번지질 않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 제품이에요. 바닥에 흘려져 있으니까 제가 요거를 불을 붙여 볼게요. 이렇게 불이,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불이 붙기 때문에 불이 안 붙는다가 아니고 이제 안 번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퍼지지가 않는다. 음.
그리고 이 정도 양으로는 연소도 금방 되기 때문에 금방 작아지죠? 여기 바닥에 뭐가 있어서 그런데 이렇게 돼서 금방 이제 젤이 소진이 되기 때문에 화재 위험이 좀 덜 하죠.